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진품 명품 시간입니다. 패널 중개사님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있는 상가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담당자인 씨앤피 부동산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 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소재 매매 물건이고 가격은 이십오억 원에 중개 의뢰한 매물입니다. 먼저 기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상가 빌딩으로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육억 원이 있고 연면적은 천삼백구십칠 점 삼 제곱미터 사백이십삼 평이며 대지면적은 삼백이십팔 점 삼 제곱미터 구십구 평이고 입주는 상가 건물이므로 기존 세입자별로 협의사항입니다. 다음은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세계 백화점과 제일시장이 주변에 있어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 공원과 문화시설, 병원 등 편의시설과 지하철 일 호선, 동부 간선도로로 인한 교통도 편리하여 유동인구가 많은 의정부역 역세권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지상 팔 층, 지하 일 층으로 건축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에 준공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주차는 일곱 대 가능하며 철근 콘크리트 건축구조이고 점포수는 여덟 개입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매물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는데 패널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의정부 지하철역과 경전철역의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배후에 원룸, 다가구 등 주택이 밀집된 주거지가 형성되어 있고 또한 유명 재래시장이 인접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상업지역의 좋은 물건으로 판단됩니다.
패널 법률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수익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담당 법률중개사님이 직접 조사한 수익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등록일 현재 매매 및 임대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의뢰 가격은 이십오억 원이고 보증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 월세 팔백육십만 원에 임대 중이며 연간 수익률은 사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삼 층이 현재 공실이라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이십만 원으로 주변 시세를 감안하여 임대했을 경우 수익률을 분석해보면 오 점 이사 퍼센트의 연간 수익률이 나옵니다. 시세조사 결과 수익률이 적정 균형 가격으로 판단됩니다.
수익률 분석에 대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원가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이 직접 조사한 원가 가격을 건물 가격과 토지 가격으로 분리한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토지와 건물은 법적으로 두 개의 부동산이지만 거래 관행에서는 한 개의 부동산으로 간주하고 매매합니다. 씨앤피 원가가격 분석 프로그램으로 건물 가격과 토지 가격으로 분리하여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물 상태를 살펴보면 건물 면적은 천삼백구십칠 점 이 제곱미터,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이고 철근 콘크리트 건축구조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상가 건물은 연간 이 점 오 퍼센트로 사십 년 균등 상각하고 표준 건축비는 육 층 이상 철근 콘크리트 빌딩으로 제곱미터당 백삼십만 원을 적용합니다. 건물 가격은 건축면적 천삼백구십칠 점 이칠 제곱미터에 표준 건축비 백삼십만 원을 적용하고 십팔 년간 감가상각 사십오 퍼센트를 빼면 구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토지 가격은 매매 예정 가격 이십오억 원에서 건물 가격 구억 구천구백만 원을 뺀 토지 가격을 대지 면적 삼백이십팔 점 삼 제곱미터로 나누면 토지 제곱미터당 가격은 사백오십칠만 원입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어, 패널 법률중개사님, 담당자로부터 수익률과 원가 가격 분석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중개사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건물은 개별성이 강해서 주변 시세를 비교 분석하기가 어렵고 현재 임차인의 입주 현황에 따른 연간 수익률을 기준으로 분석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조사 분석이 정확하며 씨앤피 원가가격 분석 프로그램에 의해 분석한 방법도 논리적입니다. 따라서 수익률이나 원가가격 분석 결과를 살펴보면 투자성이 적정한 매물로 판단됩니다.
그럼 이번엔 매물의 입지에 대해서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보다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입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중교통을 보면 대한생명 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이 분 내 거리에 있고 지하철 일 호선 의정부역이 도보로 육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에 영향을 미치는 각 권한을 보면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등기, 경매등기, 신탁등기는 없습니다. 소유권 외에 권리인 을권한을 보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과 등기, 임차권, 권리, 질권은 없고 저당권이 채권 최고액 육억 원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은 없습니다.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고 대항력 임차권은 현재 임차인 여덟 명이 보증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사용 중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에 대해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 근생, 이종 근생, 판매시설 중 도매, 소매, 상점, 문화집회시설 중 관람장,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그리고 위락시설, 업무시설은 허용되어 있고요. 또한 조례에 의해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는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령에 의해 일반 숙박시설, 관광숙박시설, 의료시설 중 병원과 격리시설, 장례식장, 종교시설, 운수시설, 창고시설은 허용되어 있고요. 조례에 의해 운동시설, 교육연구시설, 학원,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일반 공장과 위험물시설, 자동차시설, 동식물시설, 관광휴게시설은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 지역 외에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 일반 상업지역이고 소로 이루에 접해 있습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 과밀 억제권역, 한강수계법에 의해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문서로 확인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아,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앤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